안녕하세요. 후장군 막둥둥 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창공의 스트림
스트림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으면서입니다. 요플레예요.
이거는 가격 체크 확인. 바로 잉 가격이 없네. 삼만 오천 원 가격이 달랐네요. 자, 나 열다섯 장, 은찬이 열다섯 장 나눠볼게요. 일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.
십오, 십오 나눴으니까 이제 까볼게요. 우유 먼저.
찬이도 한 번에 찍 까겠습니다.
까고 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꽝. 꽝은 뭐 보여주지 않아도 돼요. 자, 은찬이 선수.
음, 오, 나, 아, 나도 깡. 저도 깡입니다. 깡.
어, 떴다! 떴다!
파라독스!
가라도스!
나도 한꺼번에 같이.
나머지 카드는 이거입니다. 네 장. 이런 거 꽝은 안 봐도 되죠? 정리해줘. 이번 은찬이 차례가 온 것인가? 어! 은찬이도 떴다!
오!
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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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름 뭐냐? 데로트!
이거 언제 우리 어 팔았잖아.
음. 자, 이거는 그냥 이렇게 나왔고요.
왜 다시 나왔다.
제가 다 깐 건 여기다 놔. 요 아까 전에 은찬이가 깐 거 못 보여드렸잖아요.
이제 하나 더 뜯어보겠습니다.
제가 보여줄게요. 이렇게. 근데 이건 안 봐도 되죠?
안 나왔습니다.
제가 나, 제가 한 번 더 연속으로 두 번.
꽉!
어? 안 나왔습니다. 나중에 나올 거예요. 나 여기다 놔.
여기에요.
은찬이.
아야! 둔둔, 둔둔. 나와줘!
야, 야, 여기 뒤에부터 까자, 이렇게.
그래. 아니, 그거가 좀 재미가 없지. 앞에 먼저 가야지. 그래야지 재미 있지.
아니, 확 나오면 더 재밌잖아.
나 꽝, 꽝.
벌써 꽝이야?
안 봐도 돼. 꽝인 거 봤어, 뭐. 꽝.
척! 까!
오!
레쿠자!
레쿠자 어디 레쿠자? 어, 레쿠자가 여기 있다니.
그냥 확, 그냥 확 깠는데 나왔네. 어, 나 이거 재밌어.
나는.
확 까기 해보자. 그제 확 까기 해.
어, 그래.
확 까기 재밌어.
화강이.
안 나와도 되는데 확 까기 재밌어. 확! 아.
아, 꽝! 꽝.
아, 진짜 왜 깡만 나와.
<laughs> 꽝.
자, 촉! 아, 진짜! 근데 꼭 레어템은 하나 더 나와요.
어, 근데 얘는 이거 좋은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, 두 개만 나오고 끝나는, 세 개만 나오고 끝나는, 끝나는 거면 완전.
아, 진짜. 아.
세 개밖에 안 떴어.
어, 나왔다!
어, 뭐야?
데토, 데로티.
아까, 아까랑 똑같았는데, 구이야.
아, 진짜?
응. 아.
응?
근데 니한테 맡긴다.
끝났네?
아, 진짜 왜 하나도 안 나와?
근데 벌써 끝나가는데?
아.
응.
아, 나 진짜.
돈 낭비인가?
에이.
칠만 원짜리 살걸.
아니야, 그것보단 나.
어!
왜? 안 놀래요.
오히야.
뒤에서부터.
과연.
한번 만져볼게.
아, 꽝이다.
꽝만 나오냐?
네 개만 나오고 끝이야. 그러면. 아, 나 진짜.
아, 너무 심한 거 아니야?
요건 좀 아니지! 이드님들, 엄마, 이드님들 보고.
보통보통님들이.
안 나왔어요?
장군님들이 장군. 아, 끝이에요?
끝.
아,
다 깠나?
안 끝, 안 끝났어, 아직.
벌써? 삼십 개를 벌써 닦았어?
오늘 아직 세 개 남았어.
난 네 개. 둘, 셋, 넷, 다섯.
얘는 하나만 주면 안 되나요?
나 다섯 개인데?
아직 다섯 개야.
할 수 있어? 오, 떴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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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망나뇽!
좋은 거야?
만나요! 어, 저.
아니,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아.
그래.
만나요, 만나요, 만나요.
없는 것보단 낫네.
빨리 갈게요, 그냥.
아,
안 나온 건 그냥 넘어갈게요.
뜬 거 같은데.
오늘 너무
어, 떴다! 또 떴다!
또 떴어? 열.
이름 말해줘야지.
이번에 이름은 모릅니다.
아, 진짜 포켓몬. 불, 불카모스.
불카모스.
니 몇 장, 하나만 주라. 나 두 장 갈래. 님 많이 나왔는데 난 별로 안 나왔단 말이야.
나 하나 남았어, 이제. 아, 꽝!
아,
야, 더, 어!
하나 내가.
아니구나.
꽝입니다.
제 희망이 아직 남아있어요.
내가 하나 까줄게.
끝났다.
아,
아니! 고작 이거냐?
이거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면서 소개 좀 해주세요, 그럼.
아, 잠깐만.
잠깐만. 이건 좀 아니지.
아니요, 무조건 레어 하나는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. 못 따.
레어가 뭐야? 제일 좋은 애야?
레어라고. 어! 아까 내가 떨어뜨린 거.
아, 아닌데.
아까 내가 떨어뜨린 건데 안 깐 거.
난 가라도스가 여기서 제일 멋있는 거 좋은데.
아니, 어쩌.
이거 하나?
레어템이 안 나올 수가 없는데 내가 알고 있는 걸로는. 레어는 꼭 하나 나오는 것 같은데.
이게 여섯 개, 여섯 개는 좀 아니지.
우선 소개 좀 좀 해주세요.
먼저
장군님들이 기다리잖아요.
가라도스, 데라트가?
야, 옆으로 가, 자식.
데라트가 아닌가? 뭔가? 데라트 맞아요, 이거?
형아, 이거 좀 봐주세요, 뭔지.
이거 데라트?
데로트.
데로트? 데로, 이 데로트랑 가라도스.
보여줘야죠. 응.
보여주겠습니다. 가라도스. 우리 데로트 V, 레쿠자 V. 그리고
오늘 이제 흥미 떨어졌나 보네. 후장군.
불코무스가 와요. 그리고 만냐룡.
총 몇 개 나왔어요?
여섯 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 나왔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나왔는데? 다섯 개 나왔었어. 뭐 없어진 거 없잖아.
야, 뭔 소리야. 눈이 똑바로, 눈이 이상.
아,
여기 봐봐. 똑바로 세야지. 삼! 삼. 삼이죠? 얘도 삼. 총 합치면 여섯 장.
여기 있는 거 못 봤네.
여섯 장이에요.
나는 이런 카드인 줄 알았는데. 그래서 안, 안 봤는데.
왜 이렇게 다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?
너무 적게 나왔어.
돈 아깝지?
사지 말자.
그래.
삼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.
그래, 삼만 오천 원이나 주고 샀는데 여섯 개밖에 안 나왔어.
그냥 먹, 먹는 프로그램 아니에요?
은호는 무슨 맛이에요?
아, 시원한 맛.
시원한 맛?
아니, 포켓몬 카드에서 이런 게 나오네.
막둥둥은 무슨 맛이에요?
복동아.
복숭아. 그 후장군은 플레인.
플레인. 시원해서 좋은데.
이것도 희한해.
자, 그럼 인사하고 마무리 해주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안녕.